복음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이 오늘 교회와 복음을 위한 특별 기도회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주일에 삼십칠 주년 기념행사를 준비하면서 통로에 사진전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어게인 천구백팔십팔 이렇게 해서 다시 천구백팔십팔 년 이렇게 해서 사진전을 준비해 뒀는데, 중간중간 사진을 보러 나오시면서 이럴 때도 있었지, 그럴 때도 있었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추억에 젖어있는 우리 식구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많은 시간이 지났고 많은 것이 변한 것 같지만 우리 교회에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선교 목사님, 이상관 목사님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을 불러주셔서 세우신 이 교회가 사십여 년의 세월을 맞이했고 흘러가고 있지만, 분명한 것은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하신 소원과 뜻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따라서 선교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의 은혜를 나눠주셨고, 그리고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매주 매주 강단에서 우리 안에 살아계신 그 복음을 보여주고 증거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마음 축제 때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전달해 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마이크가 터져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불러주셨고, 복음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달려왔고, 앞으로도 우리가 향해야 하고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은 바로 예수님이 전하시는 이 바로 천국 복음입니다. 복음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었고, 복음 때문에 우리가 향해 가고 있으며, 또한 앞으로도 우리가 보고 누리고 나눠야 하며 전해야 할 것이 바로 이 복음입니다 라는 이 메시지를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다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왜 그러면 그렇게 목청껏 삼십칠 주년이 되는 그 기념의 그 말씀 속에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왜 그런 말씀을 전해주셨을까요? 왜 날마다 우리 선교 목사님을 통해서, 세미나를 통해서 왜 늘 날마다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실까요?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은 우리 식구들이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딱 한 가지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이 말씀하고 있는 복음도 딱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복음으로 오셔서 복음되어 사시면서 하나님의 복음이 어떠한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되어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해서 우리가 그 복음을 누리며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으로 살다가 우리가 영원한 그 하늘나라에 어떻게 복음되어 살아야 되는지, 우리 주님은 그 일만 하셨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 일만 약속하셨고 우리 안에 계신 진리의 성령님으로 함께 하시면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로 와 계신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이 한 가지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들로 늘 하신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식구들 다 잘 알고 있지만 사십일 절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에게 이를지라도 도무지 믿지 아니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한 가지 일을 보여주셨어요. 그 일만을 이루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일만을 이루셨고 그 일만을 오늘도 이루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듣고 있지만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깨달았다고 하지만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일이 무엇입니까? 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삼십삼 절이요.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내가 낳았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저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가라사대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결국 그 한 가지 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세우신 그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을 아들로 말미암아 이루실 준비를 다 하셔서 이 땅에 사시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루실 것을 다 준비하시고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셔서 그 하늘나라의 영원한 지성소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그리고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새 언약의 중보자로 하나님 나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그분 안에 들어가 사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알고 그 은혜가 실제가 되니까 우리가 누구를 머리로 하고 살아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르시는 그 생명, 그 주시는 마음, 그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며 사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을 가지고 이렇게 살 수 있는 아름다운 복음을 가지고 우리 사랑의 빛교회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복음을 따라 오늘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냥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우리 옆 사람 보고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셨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이 당신을 복음으로 부르셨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선교 목사님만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담임 목사님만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교역자들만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처음부터 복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이 복음을 깨닫도록 하여 주셔서 그 은혜 속에서 우리를 그 복음으로 부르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요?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의 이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 사람 사랑 없어 사랑을 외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며 하나님의 영광을 알며 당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합니다 라고 하는 이 복음의 영광을, 그 광채를 그들에게 비춰줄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을 영원 전부터 택하셔서 우리는 그냥 그런 존재로 부름받은 게 아니라 내 삶의 모양이 좀 그렇다고 내가 뭘 어떻게가 아니라 그런 나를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이 복음의 광채의 영광의 빛을 나의 삶을 통해 비춰주시려고 주님이 우리의 삶을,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들을 그렇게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 부르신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며 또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잠깐 돌아보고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너무 주관적인 상황, 그리고 주관적인 삶을 너무너무 중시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핸드폰만 쓱 열어서 봐도 내가 어떻게 느끼는 게 너무 중요하고, 내 상태가 어떠한가가 너무 중요하고, 지금 내 육신의 삶이 행복한가 아니면 불행한가, 내 육신의 삶에 편리가 있는가 그렇지 아니한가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거기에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에너지에 힘쓰지 않습니다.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삶은, 복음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일꾼된 자로 자천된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가? 내 상황과 내 환경에 초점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복음으로 우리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마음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 자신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셔서 이천 년 전에 말씀하셨던 사건이나 역사로 계신 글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오늘 내 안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왕으로 오늘 우리 안에서 왕의 마음으로, 왕의 삶으로, 왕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이, 생명으로 말씀하시는 주님이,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그분의 생명을 알고 그것을 따라 조금 있으면 백 년 안 되는 이 인생 속에 없어져 버릴 그 삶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준비하며 영원한 것을 바라다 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 그 사실을 아는 자들은 무엇을 초점에 맞춰요? 복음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초점을 맞춥니다. 물론 가끔 순간 순간순간 마귀의 역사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에 맞춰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세상 사람들처럼 영원토록 거기만 몰두하게 주님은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따라가는 것도 누가 보여주세요? 복음을 믿음으로 살아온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믿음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주님이 오늘도 이 복음을 내 안에 확실히 이루어주시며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내 안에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시인하고 고백하는 우리 식구들의 마음에, 삶 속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잘못 가고 있으면 이렇게, 저쪽으로 가고 있으면 이렇게 주님 안으로 주님이 이끌어 주셔서 우리의 양의 큰 목자 되신 대제사장이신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으로 주님이 친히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생명 안으로 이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칠 절 보시죠. 에베소서 삼 장 칠 절 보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복음으로 택함을 받고 복음을 부름으로 복음을 부름받아 살아가는 우리 식구들이 내가 복음의 일꾼 되었구나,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었구나 라고 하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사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서 삼 장에 있는 우리가 구 절부터 십일 절 하나님의 영원하신 경륜과 그리고 그 경륜을 위해서 우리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간구해야 될지 우리는 에베소서 삼 장을 통해 이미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오늘 한 가지 함께 나누고 싶은 은혜는 바로 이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우리가 일꾼이 되었습니다. 이 말을 조금 더 달리 이야기하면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말씀을 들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만 일꾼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복음을 택정하심을 받아서 오늘 우리가 이곳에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복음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 복음, 복음의 일꾼이 뭐가 아주 잘났습니까? 아주 뭘 잘해서입니까? 세상에서 특출난 지식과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어떤 명예와 지식이 우리 안에 있어서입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자신이 어떻게 복음을 통해 부름받았는지를 설명해 주면서 그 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칠 절 다시 한번 보니까요. 이 복음을 위하여. 육 절에 보니까 복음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쭉 설명해 줍니다. 한번 볼까요? 육 절 볼까요? 육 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할렐루야. 저것이 복음 아닙니까? 하나님의 그 복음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서 어디 안에 살아요? 하나님 나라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함께 그분의 생명으로 하나가 되어서 지체가 되어서 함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새 언약에 참여하는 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할렐루야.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부르셨다고요? 바울을 부르셨지만 오늘 이 사랑의 빛교회에 있는 우리 사랑의 빛교회 모든 식구들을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음으로 불렀어요. 칠 절 보니까 칠 절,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오늘 사랑의 빛교회에 오신 우리 식구들이 오늘 사십 년의 그 세월을 지나가면서 이 자리를 지키며 기도하며 복음으로 부름받은 우리 식구들이 뭘 아주 내가 잘해서 내가 뭔가 더 능력이 있어서 복음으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무엇이 우리를 부르셨다고요? 복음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복음이 역사하는 역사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그것을 특별히 뭐라고 표현합니까? 은혜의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됨은, 나의 나됨은 내가 잘하는 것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됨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알면 알게 될수록, 복음을 깨달으면 깨닫게 될수록, 사도 바울이 모른, 공부를 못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 우리, 우리나라의 시대로 따지면 서울대에서 가장 공부 잘하는 신학 그 박사님한테 공부를 딱 따가지고 그 가장 유명한 그 박사님 아래에서 논문지도 받고 박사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표현합니다. 복음을 믿으면, 복음을 알면, 복음을 깨달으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일꾼된 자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까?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나의 모든 하루의 삶이 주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져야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팔 절 보시죠. 그 팔 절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할렐루야. 바울이 자신을 어떻게 표현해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다. 바울이 지금 뛰어나게 복음을 전하고 있고 잘하고 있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막 드러나고 있으니까 거기에 겸손을 더해야겠다 해가지고 겸손한 말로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입니다. 진짜. 복음을 알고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을, 복음이 내 안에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누가 더 커지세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더 커지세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더 깊이 깨달아져요. 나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그 아집과 나라고 하는 내 생각과 나는 안다, 나는 다 알고 있다라고 했던 그 자그마한 나는 더욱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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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서 바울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모든 성도보다 작은 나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이 복음을 따라서 이 해까지 오면서 복음이 나를 키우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육신의 나는 더욱더 작아지고 작아지고 아예 없어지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더욱더 풍성해져서 그 하나님의 열매가, 하나님의 복음의 일하심이 드러날 수 있는 복된 사랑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작은 나에게, 그런 작은 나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맡기셨는가 보시죠. 다시 한번 보시죠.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우리의 내 삶 속에 내가 너무 작아 보이십니까? 나는 복음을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복음이 이루어지면 이렇게 된다는데 저렇게 된다는데 왜 내 삶은 여전히 이렇게 작고 연약할까 미약할까? 혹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주님은 어떻게 부르셨다고요? 그것과는 관계없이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 안에서 모든 것을 대속하신 주님을 보고 그 모든 상황 환경 속에서 자유하며 주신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도록 하신 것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얼마나 풍성하신지, 이 복음을 이루어 주시고자 하시는, 복음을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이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풍성하신지를 나타내시기 위함이다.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조금 된다고요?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좀 간다고요? 그것 때문에 내가 아 복음의 측량하심이 나타났습니다가 아니라 내 삶이 쪼그라들어도 그때 우리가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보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냥 글자로 하나의 형식으로 들었던 문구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진리의 말씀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새 언약의 중보자로 계신 주님이 내 안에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친히 자신을 가르쳐 주시고 내 안에 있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 너에게 어떤 일을 행하기를 원하는지, 너를 왜 이 사랑의 빛교회에 불렀는지 그 은혜를 우리에게 보게 알게 하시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게 하시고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게 하셔서 살 소망 없는 것 같은, 죽을 일이 쌓인 것만 같은 이 인생 속에 하나님의 소망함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복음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열심히 달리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을 보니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우리가 서로를 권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헛되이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이 절 볼까요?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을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도. 할렐루야. 매일매일 삶 속에서 그 구원의 날을 누릴 수 있도록 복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이루어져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 내 안에서 말씀하심으로 그분 자신을 나타내어 주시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그분의 그 구원을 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성경은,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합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주님, 저를 잘못 부르신 것 같은데요. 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주님은 뭐라고 하세요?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주님의 약속하신 성령과 주님의 약속하신 복음과 그 복음으로 부르신 그 은혜는 후회하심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오늘 본문을 기록한 장소는 감옥입니다. 바울에게 이 감옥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이 내 안에 깨달아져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마음을 보게 되니까 나는 어떤 존재예요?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사는 몸된 교회이면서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복음의 일꾼이에요. 복음의 일꾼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사는 몸된 교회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 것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감옥에 있으면 뭐예요? 뭘 해야 될까요?
나는 복음을 향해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하시는 그 삶을 사는, 그 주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사는 그런 몸된 교회는 감옥에 있으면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 삶이 혹시 감옥 같습니까? 내 삶이 드라마 같은 현실이 내 앞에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까? 그것은 내가 아닙니다. 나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머리 되신 그리스도, 나에게 말씀하셔서 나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주님을 따라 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 몸된 교회가, 그 주님의 생명이 나에게 중요한 것이지, 내가 감옥에 있든 지금 내 앞에 드라마 같은 상황이 펼쳐져 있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을 드라마 같은 인생 속에서 여러분들의 삶의 굽이굽이를 지나가고 계신다면, 그때 주님이 주인공으로, 주님이 여러분들을 조연으로, 더욱더 빛나는 특별 조연으로 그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삶 속에서 주님 자신을 나타내시기 위해 그곳 그 삶의 현장에 우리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것은 나는 지극히 작고 작지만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 이 풍성함이 나에게 있어서 내가 여기에 있든지 저기에 있든지 돌에 맞아 쓰러지든지 일어나든지 관계없다. 나는 이 복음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노라. 말씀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역할은 목회자들의 일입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살아가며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역할, 그것은 우리 성도들의 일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서 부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다시 한번 보시죠. 공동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모든 성도 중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아니, 그보다도 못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 은총을 주셔서 헤아릴 수 없이 풍요하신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셨고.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 이렇게 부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 보시죠. 구 절 보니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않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주님이 부르셔서 우리를 교회에 되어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분의 생명 안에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영원한 그 나라가 있음을, 그것을 보고 우리가 뛸 수 있도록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삼 장 십구 절입니다. 공동번역으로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간의 모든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완성되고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교회와 복음 사역을 위한 특별 기도회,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내가, 내가 오늘 어떤 자리로 부름을 받았는가?
교회에서 일하는 건 회장님만 하는 거죠? 아닙니다. 차량 봉사는 장로님들이 하시면 되는 거죠? 아닙니다. 말씀, 복음 사역은 이상관 목사님이 하시면 되는 거죠? 아닙니다. 물론 원론적으로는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복음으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새 언약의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새 언약의 일꾼은 주님이 우리 안에서 주님을 아는 그 마음의 빛을 우리 안에 비춰주셔서 도무지 이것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마음, 이것을 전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그 마음, 이것을 복음을 우리의 운명으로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부름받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측량할 수 없는 이 그리스도의 풍성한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믿지 못하고 있는 저들에게, 늘 눈물로 하소연할 수밖에 없는 저들에게 사랑의 빛교회에 이 복음을 주셔서 그들에게 이 복음 전할 수 있도록 모든 이들이 진리를 알아 구원받는 그 일에 우리 사랑의 빛교회 식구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어 살아 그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삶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누구는 아세요? 내 안에 계신 전능하신 주님은 복음을 믿음을 통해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한 번만 다시 보겠습니다. 에베소 삼 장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왜 이곳에 부름받았는지, 오늘 왜 우리가 교회 특별기도회로 우리를 불러주셨는지, 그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복음 그대로, 복음을 우리 안에 그대로 이루셔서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알게 하셔서 사람의 가르치는 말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밝히 보게 하여 주셔서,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 마음을 알고 측량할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풍성하심을 보고 알고 누리며 전할 수 있는 우리 사랑의 빛교회와 복음 사역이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